세상이 그러죠? 점점 악해져 간다. 사람들 그런 얘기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세상이 점점 악해져 간다. 이제 뭐 강력 어떤 범죄나 뭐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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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를 이제 티비나 이렇게 매스컴을 통해서 이렇게 본 분들이 아, 왜 이렇게 악해져 가니 뭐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세상이 악해져 갑니다. 근데 오늘 본문 말씀 보면요, 세상이 시간이 흐를수록 악해져 가는 거, 이게 진리예요. 오늘 말씀을 풀어보면 세상이 세월이 흐를수록 악해져 간다는 말, 이거 진리입니다. 악이 영악해지고 흉악해진다 그러잖아요. 악이. 그거는요, 악이 강력해진다는 것이 아니라 악이 다양해진다는 얘기예요. 악이. 사회, 문화, 경제, 과학 이런 것들이 발달하면 발달할수록, 그래서 인간이 가지고 있는 영역이 점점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악은 다양해져요. 여러분, 조금 전에도 그 저 카톡 하는 소리를 제가 들었는데, 스마트폰 어때요? 되게 편하죠? 이제는 스마트폰 없으면 안 됩니다. 그죠? 스마트폰 놔두고 나가면 뭔가 불안해요. 지금도 스마트폰 들고 계신 분 있어요? 손에 쥐고 있는 분? 내 조카가 들고 있나 본데 <laughs> 빨리 주머니에 넣으시기 바랍니다. 예, 예. 스마트폰 어때요, 여러분? 이 스마트폰이 너무너무 편리하죠. 그러나 이 스마트폰 때문에 나타나는 악의 형태 어때요, 요즘? 대단하죠, 여러분. 요즘 한국의 마약 어때요? 근데 옛날에는 그 마약을 살려면 루트를 통해서 루트를 통해서 아는 사람을 찾아서 막 어렵게 어렵게 좀 그렇게 들고, 들어 알고 있어요. 근데 요즘은 어때요? 스마트폰으로 마약, 매매 이거 치면 바로 나와요. 예? 그러면 그냥 주문하면 어디 가서 찾아가세요? 이러고 사진 전송으로 온대요. 그 숨겨놓은 자리를 사진으로 찍어서 보내준대. 그러면 거기 가서 보면 있다는 거예요. 얼마 이게 이게 또요. 동네에서 무슨 뭐 이성교제 앱을 깔아놓으면요, 그냥 깔자마자 막 쇄도해요. 나 좀 만나달라고. 근데 그거는 이미 목적이 정해져 있어요. 이성교제예요. 인스턴트 러브를 위해서 그걸 까는 거예요. 그러니까 서로 만나서 뭐 이래다 저래다 얘기하고 뭐 이럴 필요가 없어요. 갑시다 이러고 호텔로 가는 거예요. 얼마나 얼마나 세상이 악해졌어요. 그런 악이 여러분 너무 다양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세상이 사회, 경제, 문화, 과학 이런 것들이 발달하면 발달할수록 인간이 저지를 수 있는 죄악의 종류가 많아지기 시작. 이게 세상이 악해졌고 흉악해졌고 영악해졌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여러분, 우리 한번 생각해 보죠. 이 악은 어디로부터 왔을까요? 오늘 본문에 의하면 인간이 저지를 수 있는 대표적인 유형의 악 스물한 가지가 정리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악의 방식이 스물한 가지, 악의 종류가 스물한 가지 이렇게 정리되어 있어요. 다시 묻습니다. 이 악은 어디서부터 왔을까요? 이십팔 절로 삼십일 절까지 있는 이 스물한 가지 악, 도대체 어디서부터 시작됐을까요? 오늘 저와 여러분은 죄악의 근원을 파헤쳐 보겠습니다. 어디서부터 왔을까? 어디서부터 시작됐을까? 먼저 오늘 우리 로마서에서 가장 중요한 전체를 한번 정리해 보죠. 십육 절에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요. 이 복음이 왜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될까요? 이 복음은 왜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모든 믿는 자 누구라도 믿기만 하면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될까? 능력이 곧 복음인데 왜 그럴까? 그 답이 바로 그 다음 절 십칠 절에 있습니다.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기 때문에 복음에는 능력이 있고 그 능력 때문에 믿는 자들은 구원을 받는다는 거죠. 자, 생명의 능력이 있는 복음. 여러분, 복음 안에는요, 우리가 구원받는 데 필요한 반드시 있어야 하는, 그러나 우리에게는 절대 만들어낼 수 없는 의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만 하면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의를 값없이 주십니다. 그리고 그 의는 복음 안에 있습니다. 이것이 믿음으로 구원을 받는다라고 하는 기독교의 가장 위대한 진리입니다. 그리고 바울은요, 십팔 절에 하나님의 의의 선물인 이 복음, 이 복음이 왜 우리에게 절실히 필요한지에 대해서 명분을 제시합니다. 뭘까요? 하나님의 진노가 불의로 진리를 막는 사람들의 모든 경건하지 않음과 불의에 대하여 하늘로부터 나타나나니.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진노가 하늘로부터 비 쏟아지듯이 쏟아지고 있기 때문에 복음에는 의가 있으니 그 의를 복음을 믿는 믿음으로 가지라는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 하늘로부터 쏟아지는 그 진노를 고스란히 온몸으로 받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여러분, 하나님의 의를 필요로 하는 이유는요, 인간은 태어나면서부터 불의하고 하나님의 진리를 막기 때문입니다. 인간은요, 여러분, 태어나면서부터는 절대 하나님을 좋아하지 않습니다. 자신의 삶에 하나님 계시는 것을 원치 않아요. 그런데요, 인간은 원래 그렇게 생겨먹은 존재예요. 절대 원하지 않아요, 하나님을. 그런데 오늘 본문 말씀은 인간이 하나님을 원치 않기 때문에 생겨날 수 있는 참혹한 결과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왜 참혹하다는지 아십니까? 왜 참혹하다 그럴까요? 이 결과가 왜 참혹하다 그럴까요? 그것은요, 인간의 상상력으로는 상상할 수 없는 인간의 이성을 초월하는 결과가 나오기 때문에 참혹하다는 거예요. 우리가 지금 생각하는 건요, 지옥불 천만의 말씀. 그 이상의 상상을 초월하는 결과가 나오기 때문에 참혹하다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우리가 이십삼 절 말씀 보면, 일 장 이십삼 절 말씀 보면, 썩어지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영광을 썩어질 사람과 새와 짐승과 기어다니는 동물의 모양으로 우상을 만들었어요. 그리고 이십사 절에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그들을 그들의 정욕대로 내버려 두셨어요. 인간은 가장 가치 없는 세상 피조물의 존재로 하나님을 대신해서 우상을 만들었는데 하나님이 그대로 내버려 두셨어요. 그리고 또 오늘 본문 이십팔 절 말씀 보면 또한 그들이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매 하나님께서 그들을 그 상실한 마음대로 내버려 두사. 내버려 두셨어요. 여러분, 하나님의 진노가 나타나고 있다라고 하는 말, 하늘로부터 하나님의 진노가 나타나고 있다는 말, 이 말의 의미가 바로 이것입니다. 인간이 하나님보다 더 사랑해서 마음에 품은 것이 생겨나자 온 세상에 하나님의 진노가 나타나기 시작했어요. 하와가 그랬죠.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기도 하죠. 그러니까 하나님보다 더 먹음직도 하고, 그죠? 보암직도 하고, 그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기도 하죠. 뭐가요? 선악과가.
여기서 중요한 것은요, 하나님을 거스르고 반역한 인간의 죄는 하나님이 심판하셔서 지옥으로 보내는 것이 아니라 내버려 두시는 거예요. 내버려 두시는 거예요. 우리 이때까지 착각했죠. 아, 내가 저지르면 어떡할까? 심판할 때 지옥 갈 거야. 지옥 가고 말지 뭐. 이 세상 실컷 신나게 즐기다가 지옥 가고 말지 뭐. 그런 분들 있어요. 그런데 지옥 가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이 땅을 살아가는데 하나님이 내버려 두신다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스스로 선택한 늪에 빠져 가라앉는데도 불구하고, 괴로워하는데도 불구하고, 죽어가는데도 불구하고, 고난 가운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지켜만 보고 계시다는 거예요. 여러분, 현대가, 현대사회가 도덕이 부패했기 때문에 악해져 가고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현대사회가 윤리의식이 부족하기 때문에 점점 악해져 가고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아니에요. 바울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이십팔 절부터 보면 바울은 세상이 악해져가는 원인이 네 가지로, 네 가지가 있다고 얘기합니다. 세상이 악해져가는데 네 가지 원인이 있대요, 바울은. 오늘 본문 말씀에 의하면. 첫 번째는 뭐냐 하면, 첫 번째는 가장 근본적인 문제인데 인간이 마음에 하나님을 두기를 싫어하기 때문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세상이 악해져 간다는 거예요. 세상이 죄악이 다양해져 간다는 거예요. 인간이 자신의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기 때문에. 그들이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함에 세상이 안고 있는, 사회가 안고 있는 근본적인 문제입니다. 이것이 인간이 처한 가장 본질적인 문제입니다. 인간은 하나님을 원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인간은 모든 문제를 스스로 결정하고 해결하려 합니다. 결과 자신을 높이려고 하죠. 에덴 동산에서 저지른 첫 번째 문제가 그거였어요. 첫 번째 범죄가 뭐예요? 자기 자신을 높이려 하고, 자기 자신을, 자기 자신의 결정을 중요하게 생각하고, 자기 자신의 생각을 하나님 앞에 주장하려 시작해요. 그러니까 여러분 어땠어요? 하와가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기도 한지다. 아담이 뭐라 그랬어요? 내가 벗었으므로 부끄러워하여 숨었나이다. 내가, 내가, 내가 주장하기 시작하죠. 여러분, 현대사회에 벌어지고 있는 목의 모든 악의 근원, 그 악의 근원은 뭐예요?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함. 첫 번째.
두 번째는요, 하나님은 인간을 심판하시되 이미 하나님의 진노는 우리가 생각할 수 없는 방법으로, 전혀 다른 방법으로 내려오고 있습니다. 하나님은요, 인간의 반항을 저지하거나 나무라지 않으시고 인간 스스로 선택한 늪 속으로 가라앉도록 내버려 두시는 거예요. 어떤 분이 이런 분들이 있어요. 그때 하나님이 나를 왜 안 말리셨어? 하나님 다 아시잖아. 그럼 하나님 그때 내가 그 일을 못하게 하셨어야지. 하나님 나를 그때 내버려 두셨다는 거는 내가 그 죄를 지으려고 하나님이 일부러 계획하신 거 아니야? 오늘도 아까 일부 예배 때 그 얘기 하더라고요. 자기는 그런 줄 알았다고. 하나님이 나를 말리셨어야지. 아시면서 왜 나를 안 말리셨냐고. 근데 오늘 그 답을 찾았대요. 하나님이 내버려 두셨고, 내가 그 죄악 속으로 빠지도록 하나님이 내버려 두셨고, 내가 스스로 걸어 들어간 거지 하나님이 내 등을 떠민 게 아니었구나. 여러분, 하나님이 인간을 내버려 두시는 것, 그래서 인간을 내버려 두시면 인간은 스스로 자멸의 길을 갈 뿐입니다. 그래서 그것을 칼빈은 유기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유기. 그냥 자신의 발걸음으로 걸어 들어간 거예요. 자멸의 길로 걸어간 거예요. 왜요? 하나님이 내버려 두셨기 때문에. 여러분, 이 얘기를요, 이 의미를요, 다른 방향에서 생각해 보면 하나님을 마음에 두기를 싫어하는 것, 이거는요, 인간이 하나님을 자기 마음에 두기를 싫어하는 것, 이거는요, 이런 사람은요, 하나님의 심판을 받을 자격도 가치도 없다는 얘기와 같아요. 그러니까 내버려 두시는 거예요. 그나마 애정이 있어야 남을 하죠. 그나마 조금이라도 사랑이 남아있어야 뭐라 그를 하죠. 뜯어 말리죠. 돌이키게 하죠. 그런데 이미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는 사람은 하나님의 심판을 받을 자격도 가치도 없다는 얘기와 같아요. 모든 악의 근원이, 모든 진노의 근원이 하나님을 마음에 두기를 싫어합니다. 세 번째는요, 하나님이 인간을 그냥 내버려 두시고 단속하거나 막지 않으실 때 인간은 그 상실한 마음 속에 스스로 갇혀버리는 결과를 낳습니다.
이십팔 절 말씀에 의하면 하나님께서 그들을 상실한 마음대로 내버려 두사. 내버려 두사. 상실한 마음대로 내버려 두사. 결과 어떻게 되는 줄 아세요? 인간의 마음은 차츰 죄 속에서 망가져 가게 되는 거죠. 이 말은 인간은 죄를 짓는데 온 마음을 다해 다 사용한다는 의미와 같습니다. 그리고 또한 죄가 무엇인지도 제대로 알지 못하게 되는 거죠. 네 번째는요, 우리의 더러워진 마음이 온갖 종류의 악을 만들어내게 됩니다. 바울은요, 우리가 좀 전에 읽었듯이 그 예로 스물한 가지 죄 목록을 나열하죠. 여러분, 그렇다면 악은 어디서부터 오는 걸까요? 악은 어디서부터 오는 걸까요? 이미 답은 다 나와 있잖아요. 악은 어디서부터 와요? 바로 인간이 하나님을 마음에 품으려고 하는 의지가 없는 곳에서부터 시작하는 겁니다. 다시 묻습니다. 인간의 죄악은 어디서부터 온다고요? 어디서부터 시작된다고요? 인간이 자기 의지로 하나님을 품으려고 하는 마음이 없는 데서부터 시작된다. 인간의 죄악은 거기서부터 시작되는 겁니다. 사람들 그러죠. 모르는 사람. 하나님이 왜 죄를 만드셨어? 왜 악을 만드셨어? 하나님이 왜 그런 것들을 다 만드셔서 우리로 죄짓게 만드는 거야? 하나님은 정말 심술 맞은 사람, 심술 맞은 신 아니야? 하나님은 정말 악하고 악질적인 신 아니야? 왜 그런 죄악을 만드셔서 우리로 거기 빠지게 하고? 제일 대표적인 게 뭐예요? 왜 선악과를 심으셔서 인간이 선악과를 따먹을 걸 빤히 알면서도 왜 우리를 죄짓게 하고 우리를 고통 속에 몰아넣으셔? 하나님 그런 분 아니야? 라고 얘기한단 말이에요. 그런데 어디서부터 온다고요? 죄악은 하나님을 마음에 두는 것을 싫어하는 것으로부터 죄악은 시작됐고 거기서부터 죄악은 다양해져 갔습니다. 그리고 그 결과 인간이 자기 스스로 선택한 늪 속으로 빠져들어가게 되죠. 점점점. 늪이라는 게 그런 거 아니에요? 한번 빠지면 발버둥 치면 발버둥 칠수록 자꾸 빠져들어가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결국은 어떻게 늪 속에 빠져서 헤어나지 못하고 사망에 이르게 되는 거 아닙니까? 근데 인간이 스스로 선택한 늪 속에 빠져서 들어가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내버려 두세요. 그것이 하나님의 진노. 그것이 하나님의 진노.
그리고 인간이 빠져있는 그 상실하고 타락한 인간의 마음에서 죄악은 시작되는 겁니다. 그렇다면 바울이 말하고 있는 스물한 가지 죄의 목록, 무엇을 말하는 걸까요? 제가 다시 읽겠습니다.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우리? 우리 다 같이 시작. 또한 그들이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매 하나님께서 그들을 그 상실한 마음대로 내버려 두사 합당하지 못한 일을 하게 하셨으니 곧 모든 불의, 추악, 탐욕, 악의가 가득한 자요, 시기, 살인, 분쟁, 사기, 악독이 가득한 자요, 수군수군하는 자요, 비방하는 자요, 하나님께서 미워하시는 자요, 능욕하는 자요, 교만한 자요, 자랑하는 자요, 악을 도모하는 자요, 부모를 거역하는 자요, 우매한 자요, 배약하는 자요, 무정한 자요, 무자비한 자라. 다음 주에는 우리 이 죄악된 것들 종류를 한번 살펴보고자 합니다. 이거는요, 이게 스물한 가지가 악의 유형이 다가 아니에요. 샘플, 샘플. 바울은 샘플만 얘기한 거예요. 근데 여러분, 이 스물한 가지 죄악은요, 바울 때 얘기예요. 바울 때. 이미 이천 년이 지난 오늘날에, 아까 얘기했잖아요. 스마트폰에서 이미 죄악이 시작된다니까요. 예? 아까 내가 이 얘기를 했더니 스마트폰으로 이성교제를 할 수 있는, 그러니까 이거는 말도 안 되는 앱이에요. 이거는 옛날에 이성교제를 하려면 소개를 받고 만나서 많은 대화를 하고 서로 교감하고 이 사람하고 나하고 맞는지 감정이 맞는지 뭐가 맞는지 얘기해보고 그러다가 어떻게 손 한번 잡아보는 것이 얼마나 어려워요. 근데 이거는 아니에요. 목적이 똑같으니까 앱으로 나 좀 만납시다. 두 시에 어디서 봅시다. 어, 봅시다. 그리고 딱 가면 그냥 서로 대화가 필요 없대요. 대화가. 그냥 내 차에 타세요. 그리고 그냥 모텔로 가는 거예요. 왜? 목적이 같으니까. 그러니까 이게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지금은. 그런데 조금 전에 이 스물한 가지는 바울 때 죄악이고 지금은 다르다는 거예요. 너무나 다양하다는 거예요. 너무나 다양해. 오늘날에는 더 많은 죄의 형태와 행태가 있다는 겁니다. 이 모든 것은요, 하나님이 인간 스스로 제어할 수 없는 타락 속에 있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내버려 두실 때 인간은 더 많이, 더 다양하게, 그리고 더 크게, 더 강력하게 죄악을 저지르게 됩니다. 잘 들으세요, 여러분. 하나님의 심판은 인간이 저지른 악의 결과가 아니라 인간이 저지르는 악의 진행 과정 속에 나타나는 하나님의 진노가 하나님의 심판입니다.
하나님을 떠나서는 인간은 이미 하나님의 진노 아래에 있는 것이고 심판의 그늘 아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것을 사망의 증상이라고 얘기합니다. 바울이요, 이 같은 스물한 가지 죄의 유형을 말하고 있는 이유는 세상의 모든 형태의 악은 하나님과 관련이 있다는 것을 의미하는 겁니다. 인간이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고 하나님을 세상 그 어떤 것보다도 더 사랑하지 못한 데서 온다는 것이 바로 죄악이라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 세상의 모든 악은 하나님을 버린 데서 시작되는 것이라는 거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께 얘기하잖아요. 선은 하나님께만 있어요. 선은 하나님께만. 그죠? 하나님을 떠난 모든 것은 악이에요. 선은 하나님께만 있는 거예요. 하나님으로부터 비롯되지 않은 것은 모든 것이 악입니다. 바울이요, 이 죄의 유형 스물한 가지를 말하는 또 다른 이유는 하나님이 인간을 규제하지 않고 인간 스스로 선택한 늪으로 빠져들어가도록 내버려 두실 때 세상의 죄악은 더욱더 악화되어 간다는 겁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요즘 한국의 마약 범죄가 늘어나요. 그러면 누구죠? 법무장관 뭐 이런 사람들이 모여서 지금 한국에 이 마약 범죄가 늘어나고 있는 거, 이 원인이 뭐냐? 원인이 뭐냐? 아, 분석하고 하죠. 그러니까 뭐 그동안에 마약을 단속 안 해서 그렇다. 뭐 어떤 분들은 뭐, 아, 검찰이 가지고 있는 마약 수사권을 경찰이 독점하고 있기 때문에 막 많은, 많은 얘기를 하잖아요. 근데 다 틀렸어요, 그 얘기는. 가장 근본적인 원인이 뭐예요? 한국 땅에 마약이 범람하게 된 가장 근본적인 원인이 뭐예요? 한국에 마약이 있도록 하나님이 내버려 두셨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이 그 일에 간섭하지 않으셨기 때문에 그래요. 미국 가면요, 살인 범죄가 엄청나죠. 옛날에 제가 어렸을 때 그랬어요. 친구들이, 넌 미국 가지 마. 왜? 너는 공항에 내리자마자 총 맞을 거야. 왜 그런 얘기를 저한테 했는지 몰라요. 제가 그 정도로 막 과격하고 막 활달하니까 그랬는지 친구들이 그랬어요. 넌 공항에 내리자마자 싸움 붙어갖고 넌 총 맞을 거야. 넌 미국 가면 안 돼. 그 정도로 미국은 뭐예요? 그렇게 쉬운 거예요, 살인이. 그런데 미국 땅에 왜 그렇게 살인이 범람하는지 아십니까? 총기가 자유롭기 때문에? 아니. 하나님이 미국에 살인이 있을 수 있도록 내버려 두셨기 때문에.
개인에게 이 스물한 가지 유형의 죄, 근데 이 스물한 가지 중에 자신이 쉽게 저지르는 죄가 있다? 왜 그럴까요? 그것은 하나님이 그에게 그 죄가 일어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내버려 두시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하나님이 간섭하고 개입하지 않으면 인간의 죄악은 점점 더 심해지고 다양해지며 강력하여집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해결책은 뭘까요? 문제는 알았으니 해결책이 있어야 될 거 아닙니까? 해결책이 있어야 문제 아니에요? 문, 해결 없는, 답이 없는 문제는 문제가 아니죠. 괴설이죠. 그죠? 그렇잖아요. 아, 시험 문제를 냈으면 답이 있어야, 정답이 있어야 시험 문제가 정당한 거 아닙니까? 답이 없는 시험 문제는 문제가 아니죠. 괴설이죠. 자, 그렇다면 해결책은 뭘까요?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을 바르고 정직하게 섬길 수 있도록 세워져야 하는 겁니다. 근데 여기 좋은 소식이 있어요. 뭐냐 하면 우리가 하나님을 바르고 정직하게 섬기려 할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다가오셔서 우리의 의지에 힘을 주시고 간섭하시고 개입하기 시작하십니다. 할렐루야. 내버려 두시는 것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을 바르게 섬기고 정직하게 섬기려고 하는 의지가 생겨날 때 하나님은 나에게 찾아오셔서 오히려 힘을 주시고 그런 나에게 간섭하기 시작하시고 그런 나에게 개입하기 시작하시는 거죠. 내버려 두지 않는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로마서 일 장 십칠 절 그 답이 있습니다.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우리가 하나님께로 돌아서서 우리의 삶에 하나님을 최고의 가치와 최고의 선으로 신뢰한다면 하나님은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의를 하나님이 직접 우리에게 주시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의를 소유하게 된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진노 아래 있지 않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사람들은 하나님이 내버려 두지 않습니다. 간섭하십니다. 개입하십니다. 여기 또 하나 방법이 있어요. 제가 성경에 좋아하는 몇 안 되는 귀하게 생각하는 말씀인데요. 로마서 십이 장 이 절 말씀이에요. 다 같이요. 시작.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여러분, 이 세대를 본받지 않으면 되는 거예요. 이 세대를 본받지 않으면 스마트폰에 그 앱 안 깔면 되는 거예요. 스마트폰에 마약 매매 안 찍어보면 되는 거예요. 이 세대를 본받지 않고 이 세대를 떠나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되는 거예요. 세상과 같지 않은 사람, 이 세대와 같지 않은 사람, 그 사람은 하나님이 존귀 여기시고, 그 사람은 하나님이 가치를 부여하시고, 그 가치를 부여한 그 사람을 위해 하나님은 일하시고 간섭하시고 개입하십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예수에 대한 믿음으로 우리에게 의를 선물로 주셨습니다. 또한 우리에게 진리에 대한 지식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 지식으로 하나님 앞에 순종하게 됩니다. 그리고 우리는 하나님에 대한 지식으로 우리의 생각이 조금씩 바뀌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의 본문의 스물한 가지 유형의 죄악들이 우리 앞에 펼쳐질 때 우리는 그 같은 능력으로 그 죄악들이 우리에게 힘을 쓰지 못하게 만드는 겁니다. 하나님이 바꿔주시는 겁니다. 이것이 생명의 길로 가는 방법입니다. 하나님이 개입하고 간섭하는 사람은요, 하나님이 의의 선물을 통해 하나님의 진노를 비껴가게 하십니다. 하나님 두기를 싫어함에 타락한 마음에 있던 사람들에게는요, 하나님이 진리를 주셔서 진리로 가득 차게 하십니다. 새로워진 마음에 변화를 받고자 하는, 그래서 이 세대를 본받지 않으려고 하는 사람에게는요, 하나님이 성령을 주셔서 성령의 은혜로 충만하게 하십니다. 오늘 우리 오늘 본문 말씀으로 나누었던 이 은혜, 이 찔림, 이 고통, 이 아픔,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위로로 채워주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